이 이놈의 뱃살이 계속 늘어나는 이유가 바로 소화 효소가 줄어들어서 그렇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예, 안타깝게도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효소의 총량은 한정적인데요. 계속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체내 효소는 줄어들 수밖에 없게 되겠죠. 실제로 어린 아이들과 비교했을 때 이 노인이 되면 효소의 양은 약 삼십 배가량 감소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효소가 줄어들게 되면 소화 기능에 장애가 생기면서 소화불량과 더불어서 장 독소가 쌓이게 되는 건데요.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탄수화물 섭취를 많이 하잖아요. 소화가 되지 못한 이 탄수화물이 많아지게 되면 혈당을 높이고 지방으로 저장되면서 비만을 더욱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당뇨가 왔나 보네요. 왜냐하면 제가 탄수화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다행히 밀가루는 내가 좀 줄이기는 했지만 밥은 못 줄이겠더라고요. 뭘 먹든 마지막에는 꼭 밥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맞아. 한국 사람 밥심이라고
어.
그럼요, 그럼요.
하잖아요.
맞아.
저도 그래요. 왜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오면은 고기 실컷 구워 먹고 마지막에 된장 한 사발에서 거기다 또 밥 비벼 먹고 하잖아요. <laughs> 그거 보고 oh my God 이만큼 먹는다고 놀라는데, 아니 그런데 이 소화 효소가 부족하게 되면 그 탄수화물이 지방이 되고 또 혈당을 높이고 그런다는 거네요. 정말 oh my God이네, 그렇죠?
아니, 그러면요. 이 카무트 효소를 열심히 채워주면 소화 능력 개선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 카무트는 카무트 자체에도 탄수화물을 분해를 돕는 아밀라제와 같은 소화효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어, 그런데 이 카무트를 발효해서 효소화하면 소화력을 높이는 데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네.
이 탄수화물 덩어리라 할 수 있는 전분가루에
음.
네.
물을 풀면 아주 꾸덕꾸덕한 젤리처럼 됩니다. 아, 그런데 여기에 카무트 효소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
어머나 세상에. 아, 그냥 물처럼 변하네요.
묽어져.
오, 그렇네요.
우와, 우와.
음.
어머.
네, 맞습니다. 바로 물처럼 분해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카무트 효소가 탄수화물 같은 음식물을 빠르게 분해해서 이 불필요한 것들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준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음, 카무트 효소가 몸속에 남아도는 음식물을 분해해주면은 살도 빠질 수밖에 없는 거겠네요.
어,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고지방 식이로 비만을 유도한 쥐에게 카무트 식빵을 섭취시켜 봤더니 일반 식빵을 섭취한 대조군에 비해서 체중 증가율이 낮았다고 하고요.
음.
대조군은 지방세포의 크기가 커져서 비만이 유도됐지만 카무트 섭취군은 대조군에 비해서 지방세포의 크기가 감소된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카무트 효소가 소화가 잘 되도록 도와주면 결국은 그 비만을 유발하는 장 독소도 쌓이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 소화가 잘 되면 장에 과도한 노폐물이 쌓이지 않게 되니까 이 장 독소도 예방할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카무트 효소에는 장 건강에 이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앞서 장 독소가 많아지면 유해균이 과다 증식이 되면서 장내 환경이 무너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어, 그런데 카무트 속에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유익균 증가를 돕기 때문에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음. 어.
즉 카무트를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은 많아지고 또 유해균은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